자, 어, 뭔가 열심히 뭔가 작업을 한 것 같아요.
네.
그죠?
네.
근데 뭘 작업했는데 뭘 작업했는지 알고 싶어.
보시면은 작업 기록이 바로 보여요.
음, 어, 보여요.
그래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바로 작업 기록이 보이는데요.
우와, 뭔가 굉장히 많이 한 느낌이 있네요.
네, 이거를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은, 네, 일단은 처음에 사용자 name이 나와 있고요.
어, 설명을 좀 해주세요. 음, 네.
그 다음에 프로그램 이름이 나와 있고요.
어,
여기는 시작 날짜 시간이에요.
어,
이천이십사 년 그 다음에 팔월 칠일 날짜를 확인을 하는 거고요.
네. 음,
이거는 저, 그 가공 시, 시작했던 시간, 그 다음에 총 가공 시간을 이쪽에서 보시면 되는데, 이게 보면은 한 개 작업 시간이 이만큼이 걸려서 총 가공 시간이 걸린 거고요.
음, 네, 네,
이거는 총 서른한 개의 가공 시간이 한 개당 일 분 십구 초가 걸린 건데, 총 시간은 사십 분 오십오 초로 나와 있습니다.
음, 오, 네.
네.
오, 잘 나와 있네.
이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.
어, 그러게. 그러면 여기 지금 총 서른한 개를, 그죠?
네. 네. 네.
여기 보니까, 어, 칠월 팔일 날.
팔월 칠일이요.
아, 팔월 칠일이군요. 팔월 칠일 날 작업을 했네요.
네.
총 열 시간 오십사, 아, 이게 시, 작업 시간이네.
네. 네, 그 작업 시작했던 시간.
어, 시간.
네.
그 다음에 총 사십 분 정도를 했네요.
네.
그죠?
네네네. 일 분 십구 초를.
그걸, 어, 개당 일 분 십구 초.
네.
사, 총 얼마?
네.
총 몇 개?
네. 맞습니다.
오, 이렇게 돼 있네.
이렇게 구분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
어, 이거 만약에 나중에 기록을 저장할 수도 있고, 지금 현재 기록돼 있는 걸 싹 다 제거할 수 있는 버튼들도 있네요.
네. 네. 그쵸, 그쵸.
오, 잘 돼 있네요.
네.